땡구야, 밥 먹어라. 아니, 이 개가? 땡구가 왜 저러지? 이상해졌어?
아버지, 기영이네 가면 밥 줘?
지금이 밥 먹을 때니까 옆에 앉아있으면 밥 줄 거야, 아마. 기영아 있니? 에? 아, 이 녀석 봐라. 야, 너 왜 거기 올라가 있냐? <laughs> 날 기다리고 있구나. <laughs> 기특한 녀석. 근데 아프니, 너?
사람 살려! 아버지 보지 마! 죽인다!
그럼 이만.
매달구도 아가씨다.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머님. 뭐하냐, 기영아?
형, 이리 와봐.
밥부터 먹자. 숨 넘어가는 일 아니면.
형!
아이, 뭔데? 으악, 고피! 어찌하여 이 귀한 것이 우리 집에?
빨리 마셔. 엄마 알면 혼난단 말이야.
<laughs> 건배!
건배! 형이랑 먹었으니까 많이 혼나진 않을 거야.
우리 한 그릇 더 먹자.
그럼 형이 내 것까지 혼나야 돼.
<laughs>
어? 당원이 다 떨어졌네.
그럼 사카린 넣으면 돼.
사카린도 달아. 자, 건배!
건배!
자, 빨리!
다섯 사발 먹었다.
나도 5사발이야, 형.
취한다.
어른들 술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아, 막걸리는 별로 맛이 없어. 저번에 먹어봤는데.
형, 술 먹었다고 엄마한테 이러면 형 혼날 거야, 그치?
자, 오냐, 너 한 대접 더 마셔라.
좋아, 그럼 형도 한 대접 더 마셔.
야, 한 대접 더 먹자.
우리 집 앞에 웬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할아버지?
물 좀 줘.
집이 어디세요?
여기가 내 집이야.
배고프세요, 할아버지? 여기 잠깐만 계세요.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웬 떡이에요?
옆집 송반장님 생신이라고 가져오셨다.
내 거 주세요. 할아버지, 이 떡 드시고 기운 좀 차리세요.
네, 고맙구나.
맛있겠다.
물도 좀 줘라.
네.
아, 이제야 살 것 같구나. 넌 착한 애니까 소원을 한 가지 들어주마.
괜찮아.
맞죠, 맞죠, 교장 선생님. 저 거짓말 안 합니다. 거짓말 안 해요.
자! 와우! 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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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면이다, 라면!
아, 이럴 수가!
저리 가지 못해! 좋습니다. 대개 아드님이 그동안 본 텔레비전 값 내놓으세요.
저...
아니, 이놈이 정 안 내놓으시겠다면은 이 개라도 끌고 가겠습니다.
젊은 사람이 인심도 고약하네, 그려.
응? 아, 여럿이 보는데 같이 좀 봤다고 테레비가 달아? 달아? 딱! 난 안 가. 응? 난 안 가. 못 가. 뭐, 못 간다고? 너 혼나볼래? 싫어. 개가 말을. 말뿐이냐? 노래도 한다. 답변 훈련 6개월에 뼈다귀 2개. 그래도 그게 어디냐고 신나는 땡구. 개 귀신이다. 사람 살려!
무슨 춤이 저래?
이렇게 해서 미녀들의 장기자랑을 보여드렸습니다.
우리 텔레비전은 옆집 송영감네 텔레비전보다 섹시가 더 많이 나오는가 봐요.
<laughs> 좋기도 하겠어.
네, 이렇게 해서 8명의 미녀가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영감 왜 텔레비전에 가까이 가시오? 응? 아주 텔레비전을 껴안고 사시구려.
이러 이 할망구가 질투하나?
뭐라고요? 이 영감탱이가 보자 보자 하니.
내가 눈이 삐어도 한참 삐었지. 눈 흘길 때는 독사는 저리 가라야.
어이구, 그런 말씀 말아요. 내 20년만 젊었어도 영감하고 안 살아요.
부부싸움 하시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옆집 송아지하고 살 거야?
아, 왜 하필이면 송영감이요? 더 젊은 영감도 줄줄이 섰는데.
이 할망구가 말이면 다 하는 줄 알아.
우리가 들어가서 말려도 추워.
그래도 고구마 먹으니까 좀 낫다.
눈물 젖은 고구마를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인생을 논하지 말라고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
아, 이거 참.
와, 저기 와요!
어, 기영아.
기영아, 이제 온 거야. 아이고, 내 새끼 어디서 이제 오노. 아이고, 얼굴이 이게 뭐냐. 으이, 이 녀석을 그냥.
어서 들어가.
좀 바쁜가 봐. 들어가자. 기영아!
에? 웬 처음 맡아보는 냄새가.
기영아!
경주 왔구나. 들어오너라.
기영이 좀 어때요? 경주 언니. 기영아, 이거. 그게 뭐야?
기영아, 이것도 받아라.
형, 그게 뭐야? 환등기야?
네가 세상에서 제일 존경하게 될 형님이 주시는 선물이야.
알았어, 존경할게, 형. 그럼 경주 것부터. 아, 바나나 아니야. 와, 맛있겠다. 어, 형 것도 바나나네. 어, 오빠 것도 바나나. 와, 많다.
갑자기 웬 바나나 풍년이야?
와, 바나나다, 바나나야. 이게 꿈은 아니겠지. 꼬집어봐야지. 와, 꿈은 아니구나. 와.
컸구나.
자, 기영아, 바나나 먹어.
기특도 하지.
자, 바나나, 바나나.
어서 먹어라, 기영아.
아,
그래, 어서 먹으렴. 기영아, 어서 먹어라.
네 소원이잖아. 바나나.
바나나. 맛있니?
이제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맛있어?
무슨 맛이냐 하면 우선 꽉 깨물 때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아카시아 꽃 향기가 나고 아카시아 향기?
어떤 맛이냐고?
참기름처럼 고소하면서
내 예감은 틀림없다니까 뭔가 맛있는 걸 먹고 있어. 정말.
그리고 어서 말해보렴. 할미침 넘어가는구나.
그리고
빨리 말해. 그리고
하늘 땅 하늘 땅 하늘 땅 땅 땅만큼 맛있다. 모두 다 같이 바나나를 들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엄마, 형도.
바나나, 바나나라고 그 좋은 걸 너희들만 먹니 의리 없게.
아, 경주야, 너도 먹어.
먹자.
야, 진짜 맛있다.
역시 맛이 기가 막히구만.
우리 같은 늙은이 먹긴 딱 맞아요. 부드러운 게.
역시 입에서 살살 녹는구만.
아, 진짜 맛있다.
바나나는 정말 맛있어요. 이날 난 생전 처음 바나나를 먹어보았다. 눈물 젖은 바나나를 먹어보니 인생이 무엇인지 조금은 알 것 같다. 그리고 이번 일로 우정과 우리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깨우치게 되었다. 참, 그날 이후 감기는 거짓말같이 나았다.
왜 내 바나나는 없는 거야? 나도 바나나 먹고 싶어.
옛다 먹어라.